진짜 이 무대 때 진짜 개 지렸는데 진짜. 아, 이거 저작권 때문에 끊기는 건가? 여러분, 맥주 한잔 할 사람 없어요? 아, 이거 맥주가 아니고. 아니, 이 무대는 진짜 말이 안 됨. 슈퍼밴드에서 가장 최애 무대. 가끔 뭔가 이 음악적인 자극이 필요할 때 이 영상을 가끔 봐요. 딱 이 두 개. Nothing Compares to You랑 Rule the World, Rule the World 두 개를 봐요. 어우씨, 안성탕면 존나 맛있다. 뭐야? 맥주 한잔 할 사람. 저 하나, 둘, 세 개째임. 맥주 한잔 합시다, 여러분.
How many special people change?
Oh my god. 아, 이거 음료수, 음료수.
How many lives are living strange?
맥주는 이거 먹었고, 아까 친구랑 소주 한 두 병 마시고 왔어.
Where were you while we were getting high?
이 영상도 참 오랜만이네. 자다 깼는데 갑자기 라이브 하고 있어서 꿈인 줄. 와우. 너무 더럽나? 뭐야?